안녕하세요. 케이슈퍼실러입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고성농업기술센터에 출고되는 자, 고점도 꿀, 뭐 젤리, 예, 기타 이제 고점도 상품들을 고온에서 포장을 하는 이제 스틱 포장이고요. 일 열짜리입니다. 일 열짜리고 교반기 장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자, 이렇게 가열, 굉장히 뜨겁겠죠. 가열 장치 돼 있으니까. 이렇게 원물 투입할 수 있는 부분과 수위 조절 장치 볼답 속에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속에 교반 장치가 이렇게 돼서 교반을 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가열을 하시게 됐을 때는 자, 여기에 열매 채유를 채워 주셔야 되고요. 여기에 열매 채유를 채워서 유량계가 요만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에어 연결하신 다음에 켜주시면 되겠고요. 자, 켜주시면 자, 램프에 불이 들어오면서 전체 전원이 인가가 되고요. 자, 터치 스크린은 기계를 껐다가 켜면 메인 화면에서 자, 포장 속도는 자, 지금 현재 돌리질 않고 있기 때문에 표기가 안 됐고요. 이 포장 속도는 이 필름 공급 지연, 그 다음에 이 필름의 길이, 그 다음에 뭐 필름의 속도, 그 다음에 충진, 뭐 이런 것들에 다 이제 그 합산이 돼서 현재 생산 속도가 이제 떨어지게 되고요. 자, 홀더 빼기 위해서는 이렇게 손잡이 잡으시고 굉장히 뜨겁습니다. 일단 밀고 돌리고 돌리고 빼시면 됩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뒤쪽이. 자, 그래서 밀고 돌리면 빼면 되고요. 굉장히 뜨거우니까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삼십오 밀리미터를 사용을 합니다. 자, 이 버튼을 눌렀다 놓았다 하면 동작이 되니까 한번 볼게요. 동작되고 바로 누르면 멈추죠. 동작되고, 자, 동작되고, 동작되고, 한번 누르면 멈추죠. 자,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자, 백 개 정도 생산 잡혀 있으니까 한번 눌러서 자, 마킹 이렇게 되는데요. 보시면 여기 커팅이 지금 요 중간에 안 돼 있잖아요. 요거는 칼라를 요 레바를 돌려서, 자, 요거 말씀드려야 돼요.
이지껏 잘 들어갔어요. 요거는 지금 꿀입니다. 꿀로 데워서 요걸로 테스트를 하는 중이고요.